헉, 녹은다 달고나. 어? 여기 봐봐. 점점 달고나가 들어오고 있어. 색깔이 변하고 있어. 달고나 맛으로. 그럼 한번 묻어볼게. 저는 난 신세계야! 신세계를 발견했다! 와, 너무 맛있어. 이거 진짜 미쳤다. 달고나 사고 해보라고 했던 사람 누구야? 상 줘야 돼! 너무 맛있잖아. 숟가락도 필요 없어. 그냥 먹어. 당장 먹어. 달고나 그릇 만드느라 죽는 줄 알았는데 이 사장님의 달고나 그릇을 찬양하라! <laughs> 찬양하라! 자, 그럼 언니가 만든 이 시나모롤 달고나를 뿌개서 넣어볼게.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. <laughs>